자, 이번에는 병무행정의 달인 병무청 김용두 대변인 모시고 알쏭달쏭 병무 이야기 진행하겠습니다. 김용두 대변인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은 분들이 이 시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고민 해결을 위해서 참 공부도 많이 하시는데, 네,
제가 하는 일이지만 많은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또 질문을 통해서 병무 행정을 많이 이해해 주시고 또 군을 서로 갈라하는 이런 분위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예,
그래도 그 시청자 여러분들의 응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지치지 않고 일하는 것이 즐겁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자, 어떤 고민들이 오늘 올라와 있는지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입대를 앞두고 나라사랑 카드를 분실하여 재발급 신청을 했는데 언제 받을 수 있는지, 또 만약 입영일까지 못 받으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병력 동원 훈련 소집 통지서를 받았는데 제가 요즘 회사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혹시 이거를 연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내년쯤에 군입대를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버지가 복무했던 부대에서 복무했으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가족 직계 복무 제도인가 그런 게 있다고 들었는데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자, 다양한 질문들을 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자께서는 입대를 앞두고 나라사랑 카드를 분실했다고 하네요. 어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나라사랑 카드는 징병검사를 받을 때 발급받는 카드입니다. 그 카드에 기재된 나라사랑 메일과 그리고 카드와 연결된 계좌를 통해서 각종 여비도 받을 수 있고 군 복무 중에는 봉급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각종 입영 통지서도 받아볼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카드입니다.
네. 예. 네. 근데 분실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네, 분실했을 경우에는 신한카드 고객센터 1544-7000번, 1544-7000번으로 네, 1544-7000번으로 전화 주시면 한 2주 후에 집으로 카드가 도착을 합니다.
1544에 7000번. 네. 아하.
만일 입영일 전일까지 카드가 도착하지 않았다. 그러면 입영하시면 육군훈련소나 102 보충대, 306 보충대 입영부대에서도 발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두 번째 질문. 회사 업무가 너무 많아서 병력 동원 훈련 소집을 연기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국가기관이나 공공단체 그리고 사기업체에 다니고 있는 사람 중에서 예비군 훈련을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하는 일이 다른 사람이 대신할 수 없는 주요 업무에 하고 있는 분은 주요 업무 사유로 연기를 받을 수 있고요.
네.
연기 원서는 지방병무청장에게 제출하면 됩니다. 다만 병사 같은 경우는 동원훈련을 1년차부터 4년차까지 4번을 받기 때문에 네 번 다 주요 업무로 연기하는 분이 있어요. 이런 악용 사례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비군 훈련 기간도 통틀어서 두 번까지만 주요 업무 사유로 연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주요 업무라는 대목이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좀 구체적으로 어떤 사항이 주요 업무에 해당이 될까요?
약간 추상적인 의미인데요.
네.
회사의 입장에서도 주요 업무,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 개인의 입장에서도 자기가 회사에서 맡고 있는 일이 내가 훈련 기간 동안 빠지게 되면 회사의 기능에 지장을 초래한다.
네.
또 자기가 업체를 경영하고 있는 사람일 경우에 내가 빠지게 되면 그 기간 동안에 뭐 외국 바이어라든지 주요 회의가 있는데 회의를 주관을 못 하잖아요.
네. 아. 네.
이런 경우에 그러니까 회사 입장이나 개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주요 업무를 수행하고 있다고 생각되시면 주요 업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 부분을 증명할 수 있게끔 회사 측에서 무슨 서류 같은 게 있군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시민께서 주신 질문, 아버지가 군복무하던 부대에서 복무가 가능하냐라는 질문이었어요. 아버지가 했던 그 부대에서 나도 아들인 내가 가서 또 아버지 뒤를 이어서 한다. 이거 참 괜찮은 것 같은데 가능합니까?
이분은 아마 아버지가 현역으로 복무했을 때 힘들지만 그래도 좋은 추억을 가지고 있고 자기 아들도 아버지가 근무했던 그 시절처럼 추억을 심어주고 싶어서 아마 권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이게 이제 직계가족병인데요. 직계가족병에 지원을 하시면 되고 할아버지나 할머니, 아버지나 어머니, 그리고 형제 자매가 현역으로 복무했던 그 부대에 아들이 복무하기를 원할 경우에 지원하시는 제도입니다.
오, 그렇군요.
예. 지원은 매월 초 병무청 홈페이지에서 하게 되고요. 지원하시게 되면 예전에는 선착순으로 선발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불합리한 면이 있어서 올해부터는 전산으로 추첨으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예, 지원할 수 있는 부대는 139군 이하 35개 사단이나 여단급에 지원할 수가 있고요.
네.
지원하셔서 합격을 하면 연대급 이하 부대에서 복무를 하게 됩니다. 다만 지원할 때 유의사항의 한계가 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 직계 가족이 부사관 이상 간부로 복무하고 있는 분이 있는데요.
네.
지금 현재 복무하고 있는 부대는 지원할 수가 없고 예전에 근무했던 그 부대로 지원을 해야 됩니다.
네. 아. 자, 오늘도 역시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아주 명쾌한 답변을 해주신 김용두 대변인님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